차별당하는 사람이 누군가, 가장 어렵고 힘든 사람이 누군가, 바로 장애인이다.
기본적으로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는 해야 되지 않냐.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래야지 뭐든 뭐 편견이랑 맞서든 뭘 할 수 있으니까.
다른 일반인보다 상대적으로 기회가 적게 제공될까? 장애를 갖고 태어났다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장애인과 함께한 밀알복지재단의 삼십 년. 한 알의 기적을 품고 소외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완전한 사회 통합을 위해 더 큰 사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복지가 전무했던 시절, 장애인식의 불모지와도 같았던 척박한 땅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저 단 하나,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어느새 삼십 년, 밀알은 어떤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지 다시 떠올려 봅니다. 존중, 밀알의 시작.
근데 그때 우리나라의 그 장애인의 상황은 정말 참 필설로 <laughs> 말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아무 복지가 없었어요. 완전히 내팽개쳤어요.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서름을 많이 당하고 가장 무시당하고 고통당하는 사람이 장애인이었다.
장애인 부모 기도에서 부모가 내 자식 나보다 먼저 죽여달라는 기도를 한 것이 첫 번째로 충격이었죠. 그분들이 돌아가시면 장애 가진 아이들의 생애도 같이 끝나야 돼요. 그것이 한국의 현실이었습니다.
장애인의 권리를 찾기 위한 밀알의 험난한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구십이 년까지 모금운동을 했고 큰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구십삼 년에 민병완 목사님이라는 분이 선친으로부터 받은 서울역 앞에 있는 건물을 우리에게 기부를 했어요. 윤용곤 박사라고, 그분 의사입니다. 그분도 약 삼억을 기부를 해가지고 법적인 요구 조건을 만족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구십삼 년에 밀알 복지법인을 설립할 수 있었습니다.
기적처럼 세상에 첫 발을 내디딘 밀알복지재단. 그 후 두 번째 기적을 만듭니다.
남서울교회 내가 목사로 있을 때 다섯 명의 발달 장애 아이들이 마음껏 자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첫걸음을 떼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해서 모은 것이 다섯 명이었습니다. 같이 지낼 때 수많은 과정을 보면서 아, 이 아이들에게 훈련이 필요하고 교육이 필요하다. 이것을 절감했습니다.
장애 아동이 존중받으며 차별 없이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특수학교를 짓기로 했습니다.
밀알 학교를 건축하려고 할 때 사실은 지역 주민들이 결사적으로 반대를 해가지고 구청장이 건축허가를 내주지 않았어요.
기가 차죠. 학교를 지어야 되는데 건축 허가를 안 내주니까 어떡합니까? 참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때 법이 바꿔져 가지고 시교육청이 허가를 할 수 있도록 법이 바꿔져서 학교를 지을 수가 있었고요.
문제는 지역 주민들이 물리적으로 이제 반대를 하는 거죠. 공사 장비 진입을 못하게 막아요. 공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경찰도 와가지고는 우리 편을 안 들어주는 거예요. 주민들하고 합의를 해서 지어라. 할 수 없어가지고 저희가 법적 소송을 했어요.
공사 방해 정지 가처분 신청이라는 소송을 내가지고 우리가 그 이겨서 건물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밀알은 삽 한 번 뜨지 못하는 위기에서 오직 장애인 복지 증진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장애인을 존중하는 밀알의 진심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완전한 사회 통합을 위한 첫걸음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은 사랑을 받으며 행복한 미래를 꿈꿉니다. 옹호, 밀알의 목소리.
장애인들이 자기들의 목소리를 좀 낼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 그게 하나의 우리 그 옹호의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애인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결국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노력한 끝에 극복할 수 있었고요.
장애인들이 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끊임없이 고민해왔습니다.
초창기에는 우리가 밀알복지재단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사업들, 교육이라든지 특수학교, 또 특히나 장애 아동들에 대한 치료나 수술, 재활 이런 영역에서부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장애인들에 대한 지속 가능한 자립을 위해서 사회적 자립인 거죠. 굿윌스토어나 기빙플러스 같은 사업, 발달 장애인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살리고 그것을 통해서 직업까지 이어지고 그런 장기적인 방향 안에서 운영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밀알이 이렇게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고 굉장히 탄탄한 재단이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구나. 특히나 장애인 복지를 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아, 어려운 <laughs> 사업 하고 있구나. 직원으로서 되게 자부심도 느끼게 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다르지 않다고 느낄 때 장애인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옹호의 마음으로 뿌려온 한 알의 밀알은 이제 큰 열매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진실, 밀알의 투명성.
밀알복지재단에서 보내주는 후원금 운영 내역서, 얼마가 후원금이 모였고 몇 명의 아동들에게 후원이 됐는지 정말로 투명하고 철저하게 집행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매우 신뢰가 갑니다.
지금까지 투명성을 위한 도전으로 안 해본 게 없어요. 무슨 챌린지 같아. 요구하는 것보다 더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뭘 더 할 수 있을까 찾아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여전히 더 해야 될 수 있는 게 뭐지? 이런 생각을 여전히 하고 있어요. 더 투명하기 위해서 도전하고 있는 투명성 챌린지를 이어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난 삼십 년간 밀알은 작은 사무용품 하나를 구입 내역부터 모든 것을 기록하고 공개해왔습니다.
해외 사업장에서는 일 년에 두 번 보고를 하거든요. 케냐는 일 실링이 제일 작은 단위인데 영 점 일 실링까지 막 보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파견 직원분들이 웃으세요. 간사님 하면서 웃으시는데 투명성을 위해서 본부와 지부가 엄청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아, 이 투명성 때문에 힘든 적이 많이 있죠. 경영지원실 이명택 실장님에게 그 한 품의를 가지고 한 세네 번 정도를 반려당한 <laughs> 적이 있거든요. 그 지출의 투명성을 정확하게 밝히는, 누가 언제 어떻게 왜 썼다.
기부자의 뜻을 받들어서 직원들이 돈을 좀 아껴서 써야 되지 않느냐. 사용처를 또 기부자한테 공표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 일환으로 좀 저희가 더 애쓰고 있습니다.
진실되고 투명하게 사용하고자 하는 밀알의 진심은 작은 씨앗이 되어 세계 곳곳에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겸손, 밀알의 태도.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이제 재단을 이렇게 방문을 해봤어요. 와서 보니까 뭔가 좀 진정성이 엄청 느껴졌었어요. 어, 저를 이렇게 도와주셨던 간사님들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이제 어, 후원을 도와주시는 거를 많이 느꼈고, 제가 계속 후원을 이어갈 수 있었던 하나의 첫 번째 동기가 됐던 것 같아요.
후원받는 분들이 마음 다치지 않게끔 낮은 자세로 정말로 진정을 갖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가장 밀알은 겸손한 재단이고 후원하는 분들이나 또 후원을 받는 분들이나 서로의 진정성을 교감할 수 있게끔 재단이 나서지 않고 중심만 잡아주는 그런 모습이 저는 꽤 감명 깊었습니다.
그 헬렌 켈러법 그때 그 캠페인을 하면서 제가 사진도 찍고 뭐 인터뷰도 하고 뭐 그런 기억이 있는데, 다행히 장애인 복지법에 그 헬렌 켈러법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큰 성과가 있었다. 진짜 헬렌 켈러법이 제정되는 그 완성형은 아직 조금 멀었지만 더 중요한 것이 겸손의 마음이 아닐까.
겸손하게 소통하고 겸손하게 다가가야 누구도 상처받지 않고 불편하지 않다는 것을 밀알은 잘 압니다.
하나하나 조심스럽게 저희에게 물어봐 주시고 저희 마음이 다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으로 물어봐 주시면서 말 한마디 한마디 해주는 게 일적으로 저희에게 연락 주고 그렇게 하는 것 같지가 않았고 전화 한 통 그런 것들이 힘이 됐어요. 저희 위로가 됐어요.
후원하고 끝, 이게 아니더라고요. 인연 맺은 후에도 또 도와주시려고 하고 집에 방문해 주실 때도 그냥 안 오시고 항상 아이 좋아하는 거 뭐 하나라도 챙겨다 주시고 항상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 예, 가족 대하듯이 해주세요.
밀알복지재단에게 겸손은 밀알의 진심을 보여줄 수 있는 소통의 방식입니다. 사랑, 밀알의 진심. 밀알이 소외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우리와 다르지 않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나아갈 방향을 저희보다 항상 더 많이 고민해 주시고 저희가 알지 못하는 아이들의 그런 재능, 세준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너무 많이 말씀해 주시고 여러 가지 시도도 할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 자립생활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통하고 또 전공 과정을 통해서 직업군까지 연계될 수 있는 부분이 학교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장애 학생들이 변화하고 긍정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을 학부모로서 느낄 수 있고요. 그러면서 본인들의 꿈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사람들은 그냥 자립하면 그냥 스스로 하는데 저희 같은 분들은 아직 스스로가 잘 안 되니까 배워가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일반인들도 직장이 있듯이 저희 장애인들도 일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매장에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많이 팔아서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 좋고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좋아요.
기회를 제공해 주시는 거잖아요. 너의 능력을 한번 사용해 봐라. 뭐 이런 느낌. 일자리도 늘어나고 저와 같은 케이스도 또 더 늘어나지 않을까요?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차별과 편견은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통로를 차단해 왔습니다. 이제 밀알은 그 물꼬를 터나갈 것입니다.
전혀 다르지 않다라고 느끼고 장애가 있는 사람들도 없는 사람들이랑 동일하게 이 사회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는 것.
장애인도 한 사람으로 학교도 가고 공부도 하고 또 성인이 돼서는 일도 할 수 있고 그런 환경들이 되면 장애인들이 살기에 더 좋은 환경들이 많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고 말했다면 그걸 향해서 매진하라.
항상 겸손하게 진실된 마음으로 사회적 약자를 존중하며 그들의 편에 서서 옹호하라. 그리고 진심을 다해 그들을 사랑하라. 그것이 밀알인의 진심입니다. 소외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장애인의 삶을 바꿔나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밀알복지재단의 진심으로 더 큰 사랑을 시작하겠습니다. 밀알복지재단.